희망찬 내일과 행복한 사회를 만들어가는 사회복지 전문가 양성기관. 꿈을 시작하는 여러분의 첫걸음. 에듀업 원격 평생교육원에서 시작하세요. 사회복지사를 꿈꾸는 여러분의 첫걸음에 든든한 디딤돌이 되어드리겠습니다. 에듀업 원격 평생교육원은 교육부의 검증을 통해 운영되는 학점은행제 평가 인정 기관으로 이천십오 년 교육부 장관 표창을 수상한 듬직한 교육기관입니다. 에듀업 원격평생교육원은 온라인 학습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학습자를 위해 백 퍼센트 밀착관리 시스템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담당 플래너가 학습자의 마음으로 학습자의 필요가 무엇인지를 고려하여 일대일 맞춤 학습 설계, 일정 관리, 출결과 학습 독려, 실습 안내, 행정 절차 대행 등 여러분의 학습이 종료될 때까지 책임지고 있습니다. 온라인 학습 환경에 익숙하지 않은 학습자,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에듀업 원격 평생 교육원은 친절한 원격 지원 서비스를 통하여 학습에 어려움이 없도록 도움을 드립니다. 콘텐츠 제작 전문가와 최신 장비, 우수한 교수진을 보유하고 있는 에듀업 원격평생교육원은 학습자가 쉽고 편하게 학습할 수 있는 교육 콘텐츠를 자체적으로 개발하여 제공합니다. 항상 학습하고 다시 학습하고 계속 학습하고 싶은 에듀업 원격평생교육원의 사회복지사 콘텐츠를 소개합니다. 통일성 있는 인트로와 학습자가 스스로 확인할 수 있는 학습 목표, 적절한 자신의 학습 계획을 기재할 수 있는 기능을 제공하고 자신의 학습 수준을 점검해 볼 수 있는 사전학습도 제공합니다. 해당 차시의 정보와 우수한 교수진의 프로필을 제시하고 다양한 학습 자료를 제공합니다. 학습 내용은 체계적이고 단순하게 도표를 활용해서 제시하고 다양한 부가자료와 친절한 교수자의 설명까지 더해져서 보는 재미, 학습하는 재미를 느낄 수 있습니다. 또한 학습자 스스로 조절할 수 있는 이동 기능과 콘텐츠 제어 기능까지 완벽하게 학습자만을 위한 학습자 중심의 콘텐츠입니다. 학습 내용의 키포인트를 감성적으로 제시하며 학습 목표 달성 여부를 확인할 수 있는 퀴즈와 재미있는 정오답 피드백을 제공하여 학습자의 성취감을 높입니다.
한눈에 쏙쏙 들어오는 학습 요약, 상시학습이 가능하도록 출력할 수 있는 프린트 기능은 보너스. 다음 시간에 무엇을 배울지 기대하게 하는 다음 차시 소개까지. 에듀업 원격평생교육원의 사회복지사 콘텐츠는 여러분의 학습을 완성시킬 수 있는 똑똑한 교육 콘텐츠입니다. 에듀업 원격평생교육원은 사회복지사를 꿈꾸는 여러분의 첫걸음에 든든한 디딤돌이 되기 위해 여러분이 꿈을 이루는 그날까지 따뜻하고 친절한 조력자가 될 것을 약속합니다. 사회복지사를 향한 여러분의 첫걸음. 에듀업 원격평생교육원과 함께 시작해보세요.